이거 이름이 뭐라고요?
이거 티저.
이게 티저예요?
그래서 뻗고
네. 티저가 무슨 뜻이지? 티저 영상의 티저예요?
티저가
죄송합니다.
이거 어떡하죠? <laughs> 제가 정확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갑자기. <laughs> 네. 아, 요렇게
그래서
올라가고, 아, 버티면서 내려오는 건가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몸이 엄청 삐뚤게 되셔가지고 잘하시니까 그냥 바로 어렵게 그냥 쭉 누우셔가지고 다리를 딱 모아서 엉덩이에 힘을 좀 주시고 팔을 귀 옆으로 만세.
<laughs> 네.
내려오셔야겠다.
네.
약간 내려오셔서 마시고 내쉴 때 두 손을 이렇게 천장으로 앞으로 나란히 후, 후. 마실 때 고개를 끄덕 하시고 내쉴 때 그때처럼 배를 쓰면서 상하지를 길게 이렇게 상체도 roll up, 두 다리도 이렇게 45도 길게 뻗는 느낌으로 올라와요.
이렇게요?
여기서 이제 옆구리에서부터 팔을 뻗는다 생각하시고 팔을 귀 옆으로 뻗을 수 있는 막 뻗고 꼬리뼈부터 말아서 내려가는데 허리가 닿을 때까지 다리를 계속 들고 계시는 거예요. 척추 분절로. 그렇죠. 그래서 천천히 발도 같이 이렇게 내려가시고.
그 다음에 내려가는 거고.
잘하신다.
잘하는 건가요, 저?
네, 잘하셨어요.
진짜요?
<laughs> 다시 손을 먼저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마실 때 고개를 들고 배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상하지가 비슷하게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같이 쫙 어깨 약간 끌어내리시고, 그쵸?
<laughs> 더. 네, 앞으로 나란히 하고, 마신 숨에, 이땐 내쉬나요, 그러면?
후로 그냥 쭉 올라오시면 후 하고 이제 팔을 귀 옆으로 뻗으세요. 그죠? 밸런스? 그쵸? 그 다음 딱 엉덩이 힘주고 꼬리뼈부터 말아서 허리가 닿으면 이제 얼굴이랑 다리가 비슷하게 내려간다는 느낌. 그쵸? 팔은 쭉 따라가세요.
이걸 몇 번 반복하는 건가요?
4번 정도 해요.
와우.
뭐 몽형으로 이렇게 다리를 좀 내렸다 들었다 이런 것도 하고.
배우는 학생이 있어요?
그럼요. 모든 회원님들이 어느 정도 레벨이 되면 이걸 계속 시도하죠. 계속. 내가 완벽하게 하는 것부터 계속 다듬어 가면서 그 완벽한 동작에 제일 잘하시는 분 이제 매일 하시는 분이 제일 잘하시겠죠.
네.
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시. 네.
그래서 손을 앞으로 나란히 마실 때 고개를 끄덕, 내쉴 때 배를 쓰시고 뒤꿈치 발 V.
나란히 하고, 마시는 숨에,
여기서 상체가 롤 다운으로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와 볼까요? 여기까지 내려갔다 오세요.
롤 다운이란 건,
쭉, 그죠? 분절로 내려갔다가 바로 올라오세요. 다시 두 번 더. 딱 찍고 바로 올라오세요. 한 번 더. 셋. 한 번 더. 올라오세요. 그다음에 팔을 귀 옆으로 뻗고 꼬리뼈부터 말아서 내려가세요. 뭐 이렇게도 응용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응용을 이렇게 한다. 우와, 선생님 이거 하니까.
진짜 힘 많이 들어가죠.
네.
잘 쓰시긴 해요. 지금 몸 안 풀고 하셨는데, 그죠?
다시. 앞으로 고개 들면서 올라오고,
하고 발이 벌어지잖아요, 이때. 딱 모으려고 하시고, 그쵸?
네. 네.
딱 끌어내리고, 하고 다시 딱 모아서 만세해서 내려가세요.
아까보다 잘 된다.
잘하신다. 어때요? 한 세네 번 하니까 열리는 느낌이 나나요?
다리를 올릴 때 특히나 허벅지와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이제 장요근이거든요.
네. 응.
그러니까 이 근육들의 역할은 대부분 골반을 앞쪽으로 만들어주고, 배는 보통 이제 허리를 굴곡시키는 거잖아요. 근데 이 두 개를 지금 같이 쓰게끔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허리를 신전하는 근육과 허리를 구부리는 근육이 그 중립을 되게끔 만드는 연습을 하는 단계. 그것도 고난도로.
와, 해석이 진짜 <laughs> 고품격이다. <laughs> 와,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런가요? 네, 그걸 유지하니까 되게 어려운 상태에서 척추를 중립으로 계속 유지하려는 이 시도가 되게 건강한 느낌이다 라는 걸 받았어요.
그쵸. 엄청 힘이 많이 들어가죠.
네, 초보자들이 절대 하면 안 될 것 같고.
잘못된 자세로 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 동작을 할 때 그냥 쫙 뻗어서 올라오고 다리도 쫙 뻗어서 이렇게 동작이 되긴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대충 올라와도. 그렇죠. 근데 근육을 좀 제대로 쓰고 하면 또 힘들죠. 집중해서 쓰시면은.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저번에 했던 대로 그 롤업부터 좀 차근차근 좀 밟아 나가면 이거 시너지가 엄청 날 수 있는 운동이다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잘못되는 이렇게 와서 허리를 쫙 피는 사람도 있잖아요. <laughs> 한번 해주세요.
제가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저도 잘할 수 있어요. 그거는. 이제 잘못된 자세들은 올라와가지고 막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네.
이렇게 너무 막 이렇게 펴지고 막 이렇게 근육을 막 안 써도 이렇게 되긴 하거든요.
허리가 너무 펴져 있는 거.
자세가.
아, 네, 네, 네.
근데 우리 이제 근육들을 다 이렇게 써서 해야 되니까.
네, 네. 전체적으로
네. 그리고 와서 이렇게 너무 허리가 꺾이고 이렇게 되면은 네.
전만이 되지 않도록 만들어준다.
다른지 모르겠는데.
뭐가 다른지 모르겠다고?
약간 배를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배를 아이고 올라갔을 때 약간 눌러줘야 돼요.
아, 그렇게.
배에 힘을. 근데 이제 배 힘이 안 들어가고 그냥 이렇게 피는 것들이 좀 잘못된.
아, 네. 아, 네.
이렇게 그냥 내밀어서 올라오는.
제가 이해한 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네.
복부가 힘이 많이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이걸 잡아주는 느낌으로, 그리고 그러면서 아까 전에 제가 장요근을 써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쵸. 배를 쓰면서, 그쵸. 들어야 되는데. 그쵸.
근데 지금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허리가 들린다는 건, 맞아요.
그냥 여기 배를 힘을 풀 거의.
배가 힘이 풀고 장요근이 수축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냥 고관절로만 이렇게 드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예. 그러면 허리, 저는 그게 잘 안 돼요. 근데 <laughs> 하지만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배가 들리고 고관절만 굴곡이 되는 이런 자세가 되면, 그러니까 허리에 뭐 오히려 실제로 무리가 되거든요.
<laughs> 네. 네. 그쵸. 여기가, 그쵸.
그 자세 하나. 그리고 또 이런 경우는 있잖아요. 왠지 해보니까 그럴 것 같아. 가다가
그죠. 못 올라오시는 분도 있고, 중심을 이제 못 잡으시는 분도 있죠. 올라와서 딱 중심을. 그래서 이제 필라테스에서는 캐딜락에서 이제 바를 잡고 도움을 받아서 연습을 좀 하고,
아, 캐딜락이 이거를 그러니까 약간 좀 어시스트를 해주는 건가요?
네, 해줄 수 있죠. 여기서는 이제 내가 맨몸을 완전 써야 되는데 저기는 스프링이 좀 도와주는. 맨몸이 또 제일 힘들 수도 있어요.
한다.
그래서 맨몸으로 하는 게.
무릎이 다 안 펴지면 어떡해?
그런 분들은 좀 접고 해요. 맞아요. 이게 햄스트링이 타이트한 분들은 엄청 허리에 무리가 될 수가 있어요. 다리 뻗는 것 자체가. 그래서 이렇게 접고, 네, 그렇게. 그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안정적으로 조금, 그죠? 부담이 좀 덜 가고, 배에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다리를 뻗는 것 자체가.
왕자 생길 것 같아.
그쵸. 그래서 필라테스를 많이 하면 이제 복부가 확실히 강화가 많이 된다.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자세가 자꾸 무너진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일지 모릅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리얼리햅 맞춤운동센터에서는 3주간 케어를 받아보실 신청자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내 몸에서 일어나는 문제의 진짜 원인을 찾고 그 문제를 스스로 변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